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예배에 참여하신 여러분들을 평화의 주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시대상에 따라서 인사말이 조금 달라져야 되는데요. 이 자리에 참여하신 교우분들도 있지만 우리가 잘 아는 대로 1층 향우실에서 예배를 드린 분들도 있고, 요즘 동영상을 통해서 인터넷에서 예배를 보신 분들도 여러분 계십니다. 또 오늘 향린 동산에서 우리 청녀 10여 명이 지금 화면 앞에 앉아서 저희들과 함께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그분들께도 평화와 환영의 인사를 드립니다. 침묵기도를 이제 서양에서는 많이 하고 또 시작할 때 침묵기도를 이렇게 소개하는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근데 이제 전 특별한 훈련 없이 침묵기도를 했는데 제가 그냥 간략하게 짧은 요령 하나, 여러분이 잘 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시면 되고 짧은 요령 하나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장로님 기도 끝나면 2분간의 침묵 기도가 진행되는데요. 여러분의 숨을 내쉬고 받아들이는 이 숨을 이렇게 머릿속으로 잘 이렇게 그리면서, 예를 들면 평화 이루소서 그러면 주님 이렇게 숨을 내쉬면서 주여, 숨을 더 받아들이면서 평화 이루소서, 혹은 장로님의 기도 가운데서 하나의 짧은 단어를 선택하셔서 그 단어를 반복적으로 이렇게 숨을 내쉬면서 그렇게 숨을 받아들이시면서 이렇게 천천히 머리로 연상하시면서 그 기도문을 짧게 짧게 반복하는 것이 간단한 요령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렇게 하셔서 침묵 기도를 통해서 하늘의 음성이 또 여러분 심령 속에 들려지기를 기도합니다. 이제 세 번의 징울림, 생명, 평화, 정의를 상징하는 이 땅과 온 우주의 생명의 울림의 소리를 함께 들으면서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야훼는 나의 목자, 아쉬울 것 없어라. 푸른 풀밭에 누워 놀게 하시고 물가로 이끌어 쉬게 하시니 지쳤던 이 몸에 생기가 넘친다. 그 이름 목자이시니 인도하시는 길 언제나 곧은 길이요. 나 비록 음산한 죽음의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내 곁에 주님 계시오니 무서울 것 없어라. 막대기와 지팡이로 인도하시니 걱정할 것 없어라. 원수들 보라는 듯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 부어 내 머리에 발라주시니 내 잔이 넘치옵니다. 한평생 은총과 복에 겨워 사는 이 몸 영원히 주님 집에 거하리이다.
주님께서 목자시니 아쉬울 것 전혀 없네. 잔잔한 물가로 이끌어서 쉬게 하네. 주의 이름 위하여서 의의 길로 인도하네. 두려움 없네.
창조의 하나님, 새싹이 돋아나고 매화가 피어 봄을 알리는 아름다운 계절을 주시고 향린의 식구들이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는 은총을 주시오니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분주한 일상 중에 당신의 은혜를 잊고 어려운 이웃들과 함께하지 못하였음을 고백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모든 것을 내려놓고 진정으로 드려지는 예배를 통해 새롭게 결단하고 다짐하는 소중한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지금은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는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 십자가의 모진 고난과 죽음까지 예상하시면서도 묵묵히 걸어가신 주님을 묵상하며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하옵소서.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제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소서라 기도하신 주님의 겟세마네 기도가 우리 기도가 될 수 있게 하옵소서. 자비로우신 주님, 지난 목요일은 세월호 참사가 일어난 지 1073일 만에 세월호의 선체가 드러났습니다. 부모의 마음으로 인양해달라는 유가족분들의 간절한 호소와 작업자들의 수고, 날씨와 바람이 잔잔해진 하늘의 도움으로 무사히 선체가 떠올랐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오랜 기간이 걸렸지만 이제라도 미수습자들이 가족의 품으로 돌아오고 철저한 진상규명이 이루어지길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그리하여 헤아릴 수 없는 아픔과 슬픔을 이겨내고 계신 유가족들의 한이 풀어지고 거짓이 드러나며 책임자가 엄중히 처벌받아 정의가 바로 세워지고 다시는 반복되지 않는 계기가 되게 하옵소서. 광화문 평화의 촛불이 무능하고 불의한 대통령을 탄핵했습니다. 이제 모든 진실이 밝혀지고 공범자가 처벌받고 적폐가 청산되며 잘못된 정책들이 되돌려질 수 있도록 우리 모두 힘을 모아 생명이 존중되고 정의와 평화가 실현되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이루어가게 하옵소서. 은혜로우신 주님, hyanglin 공동체를 위해 기도드립니다. 새로운 담임 목사 청빙 과정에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향린이 평화를 위협하는 사드 배치 철회, 갈등과 불평등 해소, 청년 실업과 저출산 문제, 정말 어려워진 많은 상황 속에서 어떻게 시대적 소명을 충실히 감당해 갈지 기도하며 마음 모아 희망을 만들어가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연로하신 어르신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어린이들과 청소년들이 꿈을 갖고 미래를 준비하게 하시며 어려운 현실 속에서 삶을 고민하고 있는 청년들에게 힘을 주시옵소서. 특별히 병상에 있는 교우들을 지켜주시고 질병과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고통 중에 있는 교우들에게도 힘을 주시옵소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수고하는 손길을 기억하시며 오후에 있을 여러 모임 위에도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제 성가대와 예향의 찬양을 기뻐 받으시고 하늘뜻 펴기를 하시는 목사님께 강건함을 주시며 열린 마음으로 기다리는 저희들에게 귀한 은혜와 깨달음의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이어지는 침묵기도를 통해 마음을 졸이며 밤을 지새우는 세월호 유가족들과 함께 하시는 당신의 세미한 음성을 듣게 하옵소서.
이 모든 감사와 간구를 절망 가운데 희망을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